영광 불갑사 언덕배기와 고창 선운사 계곡에서 붉은 비단을 수놓은 꽃무릇은 성과 속을 나누고 절과 세상을 가르는 붉은 방화벽인가. 잎과 꽃이 만나지 못하듯 인연이 닿지 않음을 깨우치라는 가르침인가. 선홍빛 여심이 너울거리는 춤사위에 눈길 주지 말라는 붉은 신호등인가. 정령 원시의 본능을 일깨우는 지옥의 불꽃, 악의 꽃이란정. 극치의 아름다움을 본 기쁨이 가슴이 터질 듯하고 심연의 처절한 핏빛 그리움이 꽃무릇의 황홀로 다시 피어난다.